어? 석아.
아니, 여기 언니라도 물 먹겠네. 아가. 자, 요 얹어보자. 자, 요 물 먹어봐. 자, 물 먹어. 석이 물 먹어, 요 물 먹어.
어, 근데 어떻게 여기 바로 쉬야랬대? 맞지? 오자마자.
헐, 저 집도 안 갔다.
음. 석이. 석아.
하지만 이건 뭐랄까? 근데 현성님하고의 팬섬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다른 분하고 얘기를 안 해봤잖아요.
어, 근데 조금씩 해보면 뭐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남들이 지켜보는 것도
와 이라노? 석이. 괜찮지? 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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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까꿍, 까꿍. 따라가요?
진짜 건강하네. 도망간다.
꼬리 흔드는 거 봐. 밥 시간 아닌데. 또 밥 먹으러 가지 너. 응? 밥 없어. 저울 안 왔나?
어?
미끄러지.
고기 딱 넣었다.
석아. 와 저러고 있대.
<laughs>
너는
공조기에도 다음이 화이트.
석이, 거기서 뭐 해? 응?
진짜 사람 잘 먹는데. 천천히 먹어.
나도 폰 바꿔야겠다, 내 지철로. 석이, 얘 누구야? 석이, 가지마. 일로 와. 석이, 석이 앉아. 앉아. 석이 앉아. 야. 참 좋아해.
하도 못 들어서 저희 언니한테 그러네요.
그 일본에서 사온 건데.
우리 빨리 우리 우리 어떡해, 우리 빨리. 웃기다. 우리 속트리오 영표방이야. 같이 같이 내면 되죠. 라, 라면. 아, 라면? 좋아, 좋아. 가자.
그거만 바꿔.
저 빵표 이해할 수 없어요.
네.
들어갈게요. 잠깐만요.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네, 받아주세요.
네.
받아주세요. 네, 네, 좀 더 옮길게요, 그냥.
안녕. 바이.
요새 사람들 다 올라가고 세상에 이제.
응. 음. 음, 귀여워. 자네 밥이 아니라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시금시금 오제. 어? 표정이 너무 예쁘지?
응.
어째 이리 예쁠고?
헐.
돌 앉았나? 음. 오, 오! 석이 기다려, 진정해. 일로 와, 앉아.
그럼 맞다. 앉아! 이래야지.
앉아. 앉아, 기다려. 석이, 까꿍! 일로 와. 뭐 해요? 응?
아, 예뻐.
리트리버면 이제 우리 큰일 나지, 이제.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 주고.
다시.
자고 있었어. 자고 있었어. 응?
아이고 착해 우리 석이.
아이고. 혼자 뭐해? 응? 야, 가만히 있지를 못해. 이거 갖고 놀아.
응? 니 밥 먹었지? 엄마 밥 먹고 자. 엄마 밥 먹고. 좀 더 크면 우리 밥 먹는데 맛봤다박 막 이러는 거 아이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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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 줄 알아야 돼.
기다려.
진짜 어이없네. 야, 일로 와. 야.
양파 진짜 많은데 집에. 그치? 양파 많이 놔둬봐.
왜?
아, 이게 그때 이혼을 다각과 자유로운 영혼 나온 박동선 의사 정형외과 가난한 의사잖아. 어?
또 졸로 들어갔다.
말랑말랑 말랑말랑. 일로 와봐.
아, 저거 라이트 없노?
할 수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오야, 오야.
무슨 분노가 또 죽겠다.
그래. 오, 잘했어요.
이 계단이 필요 없다. 옆으로 저기 올라와가지고. 어?
잘했어요.
김미남이도 여기 왔네? 어?
먹고 싶어?
여기만 오면 또 이렇게 눈물샘이 자꾸 고장.
일이 많아서 일했는가 봐.
김미남 씨가.